안녕하세요, 김노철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절대로 전세 사기 당하지 말자입니다. 전세 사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개업을 하고 있을 당시에도 가끔 전세 사기가 발생이 됩니다. 그러면 피해액이 굉장히 크죠. 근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쉽게 할 수 있고 굉장히 또 쉽게 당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종종 계속 발생이 되는 겁니다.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만 안다면 분명히 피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칙을 지키지 않는 행동을 하다 보면 이런 상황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정말 선의 피해자가 발생이 되고 내가 또 피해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보통 전세 사기는 신축급의 뭐 오피스텔이라든지 빌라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발생이 됩니다. 아파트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신축이 많이 선호도도 높고 그 신축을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에 저렴한 보증금으로, 그러니까 전세 보증금으로 임대를 놓습니다. 그러면 일단 전세라는 수요가 많죠. 싸죠. 새 집이죠. 앞뒤 안 가리고 계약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한 사기입니다. 어떤 식으로 전세 사기를 치냐. 통상적으로 관리인이나 그 건물을 관리하는, 관리하는 관리인이라든지 대리인이 치겠죠. 주인이 전세 사기를 치진 않겠죠. 통상적으로 주인으로부터 위임받은 관리인이 주인한테는 월세로 계약을 했다고 해서 월세, 월세를 납부를 해줍니다. 근데 이 관리인은 이중으로 계약을 한 거죠. 주인한테는 월세를 계약했다고 월세 계약서를 주고 아무렇지도 않은 줄 월세를 관리인이 대납을 합니다. 근데 실질적인 계약은 전세 계약을 한 거죠. 그 전세 계약금이 만약에 이억이다. 이억은 관리인이 in my pocket. 그리고 주인한테는 천에 팔십만 원에 계약을 했습니다 하고 매달 팔십만 원을 보내줍니다. 매달 팔십만 원이나 해봤자 일 년이면 천만 원이 안 됩니다. 그러면 이 관리인은 일 년, 이 년만 그렇게 자금을 돌려도 뭐 보증금 들어간 거랑 월세 들어간 거 빼도 한 일억 칠천 이상의 전세 보증금을 착복할 수 있는 거죠. 횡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집이 한 채냐, 열 채, 오십 채만 돼도 단위가 어떻겠습니까? 백억대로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사건이 얼마 전에 또 발생이 됐습니다. 강남구 대치동에 휘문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 휘문고등학교 소유한 오피스텔에서 똑같은 사례에 또 전세 사기가, 전세 사건이 발생이 된 겁니다. 휘문고등학교에서 주식회사 휘문아파트 관리에게 관리를 맡긴 겁니다. 그러면 이 법인은 학교에다가 매달 보증금 및 월세를, 월세를 매달 납부를 하는 구조였고요. 이 주식회사 휘문 아파트 관리에서 임차자들을 모집해서 보증금을 계속 받는 구조였습니다. 백삼십억 원의 보증금을 받은 상태에서 이거를 다른 사업에 유용을 하다가 다 탕진을 했다. 다 실패를 해서 난 돈이 없다. 그러니 너희들 보증금을 못 돌려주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렇게 사건이 발생이 된 거예요. 총 금액은 백삼십억 원. 피해자 수만 하더라도 백이십여 명. 엄청난 규모의 전세 사건이 또 발생이 된 겁니다. 그럼 선의의 피해자, 이 오피스텔에 들어갔을 때 당시만 해도 약 이억 원의 보증금을 넣고 입주한 세입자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억 원을 한 푼도 못 받고 잘못했을 경우에 쫓겨날 경우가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런 사건에 휘말리지 않게 애초에 전세 사기를 당하지 않는 가장 기본적인, 기본적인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특별한 방법이 아니에요. 특별한 방법이 아닌데 이 특별한 방법을 안 지키기 때문에 이런 사건에 휘말리게 되는 겁니다. 전세 사기를 피하는 법. 신축 새 집인데 시세보다 너무 저렴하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아주 기본적인 내용인데 이거를 간과하시는 분이 많아요. 주인들은요, 내 집이 새 집이고 내 집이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로 시세보다 싸게 안 놔요. 진짜 자원봉사자나 성인 군자가 아닌 이상은요, 절대로 시세보다 똑같으면 똑같고 비싸면 비싸지 싸게는 놓지 않습니다. 시세보다 싸다. 한 번쯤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근데 전세다. 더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반드시 계약은 소유자랑 하셔야 됩니다. 꼭 관리인이라든지 이런 관리법인이 운영하는 데에서 이런 전세 사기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왜? 주인은 믿고 맡기고 믿고 맡기는 관리인이 중간에서 이런 장난을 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전세 보증금을 갖고 먹튀를 하게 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관리인이 와서 계약을 쓰는 데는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소유자 확인은 당연히 등기사항 증명서를 발급해서 주민등록증하고 등기사항 증명서에 있는 주민번호하고 대조를 하고 뭐 상대방 얼굴도 확인하고 이렇게 하면서 소유주에 대한 확인 점검을 임차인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자, 세 번째, 대리인이 올 경우가 있죠. 주인이 직접 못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삼 개월 이내에 발급한 인감증명서, 또 위임장, 위임장에는 반드시 인감도장이 찍혀 있어야 됩니다. 이걸 가지고 와서 확인을 시켜준 그런 대리인이 정상적인 법적의 효력이 있는 대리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걸 확인하시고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로 전세 사기를 당하지 않는 백 퍼센트 방법이 있습니다. 전세를 살지 마세요. 그러면 전세 사기는 당하지 않습니다. 이건 뭐 웃으시는 분 계시겠지만 소유주한테 맡기고 사는, 그러니까 맡기고 살면서 아, 내 돈이 묻혀 있으니까 나는 추가적으로 돈이 안 나가니까 아, 너무 좋아. 이래서 전세를 많이 선호를 하세요. 하지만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시면 정말 이렇게 가끔 전세 사기를 당하면 내 전 재산을 날릴 수 있다는 리스크를 감수하고 소유주한테 돈을 맡기는 거거든요. 은행이자 한 푼 안 받고 맡기는 상황이고 그런 리스크도 발생이 되고, 그렇다면 내가 내 집을 매입을 해서 살던가 그럴 여건이 안 된다면 월세를 사시면서 월세, 이, 그러니까 월세가 나가는 거를 아까워하지 마시고 내가 전세를 넣을 수 있는 그 목돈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된다면 그 목돈을 가지고 다른 부동산에 투자를 하세요. 그래서 내가 내는 월세보다 내가 투자해서 수익률을 더 높여서 플러스가 된다면 전세 보증을 날릴 리스크도 없죠. 내가 수익을 내서 받은 자금으로 월세를 내기 때문에 그 돈은 내가 벌어서 내는 게 아니고 투자 수익으로 내는 거기 때문에 전세 사는 거랑 다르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투자한 부동산은 더 종잣돈이 더 굴러가서 더 가치가 높아지는 거죠. 전세는 이 년을 살던 사 년을 살던 육 년을 살던 어차피 그 금액 그 금액입니다. 단돈 십 원도 이자가 붙여서 나한테 오지 않습니다. 물가는 계속 상승을 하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세가도 올라갑니다. 이 년 있다가 전세가 또 올려줘야 되죠. 그러나 전세가 올라가는 만큼 월세는 이렇게 팍팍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내가 월세 내면서 내가 수익을 창출해서 월세를 지불하는 구조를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절대로 전세 사기를 당해서 이렇게 피눈물 흘리는 상황이 발생되지 않겠죠. 여러분 명심하시고요. 절대로 전세 사기 당하지 마세요.